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가 지면 세상이 조금씩 흐려지고 방금 만난 이웃의 이름이 목구멍 끝에서 맴돌다 사라지고 냉장고 앞에서 내가 여기 왜 왔지 하고 멈칫하는 순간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죠. 그럴 때 우리는 자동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하지만 의사로 30년 넘게 진료실에서 뇌와 신경을 들여다본 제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나이 탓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변화가 훨씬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뇌는 늙어서 꺼지는 전등이 아니라 자극을 주면 다시 켜지는 스위치에 가깝습니다. 오늘 저는 단 1분으로 그 스위치를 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과장도 비싼 기계도 없습니다. 손끝과 혀끝, 귀와 목, 그리고 발가락만 있으면 됩니다. 이 1분은 기억력과 균형 감각, 말하기에 자신감까지 되돌려 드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도 그냥 지나치면 1년 뒤에 당신은 더 조심스러워지고 더 자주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선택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죠. 저는 신경과 전문의 한미라입니다. 60세 이후에 뇌와 몸을 30년 넘게 진료했고 수천 명의 환자분과 함께 울고 웃으며 회복의 길을 찾아왔습니다. 몇 해 전 74세의 박은자 어르신이 진료실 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며느리랑 슈퍼에서 마주쳤는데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20년을 같이 살았는데. 그날 저는 은자 어르신께 하루 1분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30초짜리 동작을 아침과 저녁 두 번만. 3주 뒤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은 의자에 앉자마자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며느리 이름? 물론이죠. 어제는 초등학교 동창 이름들이 줄줄이 떠오르더라고요. 마치 두꺼운 안개가 걷힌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관찰한 사실은 이렇습니다. 우리 몸 곳곳에는 뇌를 깨우는 스위치가 숨어 있습니다. 발가락을 꿈틀거리면 균형과 집중을 담당하는 소뇌가, 목의 매무새를 바로 세우면 뇌로 향하는 길목이, 혀를 움직이면 언어 중추가, 귀를 부드럽게 다루면 전정기관과 뇌간이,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한데 엮으면 생각과 움직임을 통합하는 광범위한 네트워크가 깨어납니다. 핵심은 길고 고된 훈련이 아니라 짧고 정확한 자극을 매일 규칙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원리를 1분 오케스트라라고 불러왔습니다.
악기 하나하나를 따로 연습할 때보다 같은 시간에 함께 울릴 때 음악은 더 풍성해집니다. 뇌도 같습니다. 첫 번째 스위치는 발끝에 있습니다. 발가락이 뇌에 무슨 상관이 있어요? 73세 최만복 어르신이 처음에 제게 던지신 질문입니다. 만복 어르신은 계단만 보면 난간을 꽉 잡으셨고 길을 걸을 때 자꾸 옆으로 기우뚱하곤 하셨습니다. 저는 의자에 깊게 앉아 양발을 바닥에 가지런히 두게 한 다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발가락을 위로 5초 들어 올리고 아래로 5초 눌러주고 바닥을 꾹꾹 10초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활짝 벌렸다 오므리기를 10초 반복해 보세요. 합쳐서 정확히 30초. 아침과 저녁 두 번이면 1분입니다. 2주 뒤 만복 어르신은 진료실로 성큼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어제는 난간 안 잡고 3층까지 올라갔어요. 걸음이 쓸려 다니던 발끝이 바닥을 짚는 느낌이 나요. 발가락은 단순한 살덩이가 아니라 지면과 몸의 균형 정보를 끊임없이 뇌로 올려보내는 고감도 센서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발가락 쥐기 힘, toe grip strength 이 강한 노인은 넘어질 위험이 낮고 나이 들수록 손보다 발가락 힘이 먼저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는 발가락 강화가 균형과 보행 안정성에 유의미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 스위치는 목의 부드러움에서 켜집니다. 70세 윤혜숙 어르신은 아침이면 목이 돌처럼 굳고 뒤에서 누가 불러도 고개를 돌리는 게 겁나요 라고 호소하셨습니다. 저는 혜숙 어르신께 의자 등받이에 등을 살짝 대고 어깨 힘을 푼 뒤 고개를 오른쪽 5초, 가운데 왼쪽 5초, 위로 5초, 턱을 가슴 쪽으로 5초의 순서로 천천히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만 움직이도록 안내했습니다. 일주일 뒤 혜숙 어르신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어제는 뒤에서 손녀가 할머니 부르는데 아무렇지 않게 돌아보았어요. 드라마 줄거리도 덜 놓치고요. 목의 가동성이 부드러워지면 자세가 펴지고 어지럼, 긴장성 두통이 완화되며 일상 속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다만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주의가 있습니다. 목을 끝범위까지 세게 젖히거나 과도하게 비트는 행동은 오히려 경추 혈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 절대 금물입니다. 따라서 천천히 통증 없는 범위, 중간 가동 범위를 철칙으로 지키십시오.
연구에서도 끝범위 경추 회전에서 척추동맥과 내경동맥의 혈류가 감소할 수 있음을 시사하므로 우리는 안전한 중간 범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세 번째 스위치는 혀끝에 있습니다. 76세 정도현 어르신은 말문이 막힐 때가 많고 단어가 혀끝에서 맴돌다 사라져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도현 어르신과 마주 앉아 입을 살짝 벌리고 혀를 쭉 내밀어 5초 유지, 오른쪽 5초, 왼쪽 5초, 입천장에 혀끝을 단단히 붙여 10초 누르기, 마지막으로 혀를 시계 방향 5번, 반시계 방향 5번 천천히 굴리도록 안내했습니다. 불과 2주 뒤 도현 어르신은 또렷한 목소리로 말문을 여셨습니다. 손자랑 30분 동안 끊김없이 얘기했어요. 잊었던 지명과 이름이 다시 떠올라요. 혀는 삼킴과 발음이라는 생존의 핵심 기능을 담당하고 혀 움직임은 뇌의 언어 네트워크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혀 근력 강화가 실제로 가능한가요? 네. 건강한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8주간의 혀 강화 자가 운동은 혀의 최대 압력과 지구력을 유의미하게 높였습니다. 인지 저하가 있는 일부 노인에서도 혀 강화 훈련으로 혀 근력이 향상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강한 주장은 아닙니다. 그러나 혀 근력이 회복되면 말하기와 삼킴의 효율이 개선되고 이는 대화의 자신감과 사회적 참여를 넓혀 인지 선순환을 돕습니다. 네 번째 스위치는 귀에서 시작됩니다. 78세 이병호 어르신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마다 벽을 짚어요. 어지러워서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병호 어르신께 양손으로 귀를 감싸 쥐고 위로 5초, 바깥쪽으로 5초, 아래로 5초 가볍게 당긴 뒤 귓바퀴를 동그랗게 부드럽게 5회씩 마사지하라고 권했습니다. 이 동작 자체가 전정기관을 직접 치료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귀 주변을 부드럽게 다루며 호흡을 가다듬는 이 루틴은 어지럼으로 움츠러든 몸과 마음을 천천히 안정화시키는 간단한 일상 처치입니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전정계가 노년의 균형 낙상 위험과 매우 밀접하다는 사실입니다.
전정계 기능 손상은 노인의 낙상 위험을 크게 높이고 치매 환자에서도 낙상 위험 증가와 연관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는 귀, 전정계를 케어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결코 사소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어지럼이 지속되거나 급격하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전정 기능 평가를 받으십시오. 마지막 다섯 번째 스위치는 통합입니다. 앞에 네 스위치를 동시에 켤 때 뇌는 부분의 합보다 큰 전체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 루틴을 1분 오케스트라라고 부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편히 앉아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목을 좌우로 천천히 10초, 이어 발가락을 활짝 벌렸다 오므리며 목을 위아래로 10초, 혀를 입 밖으로 내밀고 귀를 위로 5초, 혀를 좌우로 움직이며 귀를 바깥쪽으로 5초, 혀끝으로 입천장을 단단히 누르며 귀를 아래로 5초, 마지막으로 혀를 빙그르르 굴리면서 양손으로 귀를 둥글게 마사지 15초, 정확히 60초입니다. 82세 김정분 어르신은 이 루틴을 아침 뉴스 시작 전, 저녁 식사 뒤에 한 번씩 하셨습니다. 3주 뒤 40년 전 친구의 전화번호가 숫자판처럼 또렷하게 떠올랐어요. 라고 하셨죠. 흥미롭게도 실제 연구에서도 근력 균형, 인지, 자극을 섞어 수행하는 다요소 운동, multi-component training, 이 고령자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결과들이 축적되고 있습니다. 신체와 인지를 동시에 자극하는 훈련은 처리 속도, 기억, 실행 기능, 언어 유창성의 향상을 보였다는 보고가 있으며 일상에서 다양한 활동을 조합할수록 인지 건강에 이롭다는 분석도 발표되었습니다. 우리 루틴의 핵심은 바로 이 동시성에 있습니다. 효과를 더 빠르고 안전하게 끌어올리는 작은 비밀도 있습니다. 첫째, 시작 전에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십시오. 뇌는 물을 좋아합니다. 둘째, 모든 동작에 호흡을 연결하십시오. 코로 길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살짝 오므려 길게 내쉽니다. 셋째, 마음이 편안해지는 잔잔한 음악을 틀어주세요. 몸은 음악의 리듬을 따라 부드럽게 풀리고 뇌는 불안에서 주의로, 주의에서 집중으로 상태를 전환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 빠르게 세게는 노운동의 적입니다. 동작을 급하게 밀어붙이면 특히 목에서는 오히려 어지럼이 심해질 수 있고 혈관 신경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절대 끝 범위까지 억지로 젖히거나 비트지 마십시오. 중간 범위에서, 통증 없는 범위에서 느리게입니다. 통증, 저림, 시야 흐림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의하십시오. 전정성 어지럼이 깊거나 갑작스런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되면 지체 없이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발가락 루틴을 할 때에는 의자에 앉아 발뒤꿈치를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혀 루틴은 이가 약하신 분은 이를 악물지 않도록 유의하십시오. 안전은 어떤 변화보다 먼저입니다. 그렇다면 기대할 수 있는 변화의 시간표는 어떻게 될까요? 제 진료실 경험으로는 빠른 분들은 3일 안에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과 수면의 질 개선을 말합니다. 1주차 전후에는 균형 감각과 목의 부드러움이 살아납니다. 2주가 지나면 대화의 맥이 끊기던 순간이 줄고 단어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3주가 지나면 가족이 먼저 묻습니다. 요즘 뭐 하세요? 얼굴이 환해졌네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뇌는 반복을 사랑합니다. 하루 1분, 이 작은 약속을 지키는 꾸준함이 변화의 절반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근거를 덧붙이겠습니다. 발가락 쥐기 힘은 노인의 동적, 정적 균형 능력과 낙상 위험과 연관되며 나이와 함께 일찍 약해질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만큼 발끝의 감각과 근력이 하루 걸음의 안정성과 자신감을 좌우합니다. 혀의 경우 혀 강화 자가 운동은 건강한 노인과 신경학적 질환을 겪은 이들에게서 혀의 최대압과 근지구력을 높인 바 있습니다. 이는 발음 삼킴의 효율을 높여 대화와 식사의 두려움을 줄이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늘려 인지의 뿌리를 단단히 합니다. 전정계는 어떨까요? 전정기능 손상은 낙상 위험을 의미 있게 올리며 치매 환자에서도 그 위험이 확인됩니다. 우리가 귀를 다정하게 다루고 어지럼을 방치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끝으로 몸과 생각을 함께 쓰는 다요소 운동과 동시 인지 훈련은 고령자에서 인지 기능을 향상시켰다는 근거가 축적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1분 오케스트라는 바로 이런 원리를 일상으로 옮겨온 루틴입니다. 이제 당신의 1분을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아침엔 세면대 앞에서, 저녁엔 TV 뉴스를 보기 전 의자에 앉아 실행합니다. 1. 발가락 위아래 10초와 발가락 벌리기 오므리기 10초, 그 사이사이에 숨을 세며 몸의 긴장을 확인합니다. 2. 목을 좌우 5초씩 위로 5초, 턱을 가슴으로 5초, 늘 더 부드럽게 더 천천히를 마음속에 읊조립니다. 3. 혀를 앞으로 5초, 오른쪽 5초, 왼쪽 5초, 입천장에 10초, 원을 그리며 10회, 말문은 혀끝에서 시작됩니다. 스, 귀를 위, 바깥, 아래로 각 5초씩, 마지막 15초는 둥글게 마사지하며 심호흡을 붙입니다. 5. 일주일에 이틀 정도는 의자에서 일어나 10초간 한 발로 가볍게 균형을 잡는 연습을 추가하면 더욱 좋습니다. 다만 위험을 느끼면 즉시 중단하고 반드시 지지물을 곁에 두십시오. 여기 두 분의 작은 변화를 더 전합니다. 69세 조미정 어르신은 뭐든 빨리빨리 하시던 분이었죠. 첫 주에는 30초를 15초에 끝내버렸습니다. 빨리 해야 효과가 나지 않나요? 그러나 3일 만에 뒷목이 당기고 어지럼이 심해져 중단했습니다. 둘째 주부터 저는 미정 어르신과 함께 메트로놈 앱을 60bpm에 맞추고 한 박자 하나씩만 움직이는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10일 뒤 미정 어르신은 처음엔 답답했는데 천천히 하니 오히려 머리가 맑고 마음이 조용해져요 라고 하셨습니다. 속도가 아니라 품질이었습니다. 81세 남중호 어르신은 손주들과의 대화가 줄어든 게 가장 서운하셨습니다. 혀 루틴을 2달 꾸준히 한 뒤 가족 모임에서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따님은 눈시울을 훔치며 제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노화가 빼앗아간 것은 기억 그 자체가 아니라 기억을 나눌 용기와 기회였는지도 모릅니다. 그 용기와 기회를 돌려주는 첫 단추가 바로 1분이었습니다. 덕분에, 그리고 다행히 뇌는 평생 가소성을 유지합니다. 90세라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고 작은 자극에도 길이 열립니다. 다만 자극은 정확하고 규칙적이며 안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세 가지 원칙을 배웠습니다. 짧아도 매일, 통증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그리고 몸과 생각을 함께 쓰기.
여기에 물 한 잔과 호흡, 음악을 얹으면 마음은 준비를 마치고 뇌는 기다렸다는 듯 스위치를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입니다. 그러나 그 숫자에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균형을 잃을까 두려워 문지방 앞에서 망설이는 삶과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하고 한 걸음을 내딛는 삶 사이의 차이는 때로 단 60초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아침 1분과 저녁 1분을 내게 선물하십시오. 3일 뒤 당신은 이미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3주 뒤 당신 곁에 사람들이 먼저 알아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은 더 많은 어르신이 불필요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신호가 됩니다. 댓글로 당신만의 1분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음악과 함께 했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당신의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내일을 버틸 용기가 됩니다. 영상을 가족과 친구에게도 건네주세요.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1분이 쌓이면 한 동네의 저녁이 더 안전해지고, 한 집의 식탁이 더 환해지고, 한 사람의 눈빛이 더 또렷해질 것입니다. 지금 의자에 편히 앉아볼까요? 숨을 고르고 발끝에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뇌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고와 주의 발가락 쥐기 힘과 균형 낙상 위험의 연관성 및 고령에서의 조기 저하, 혀 강화 운동의 혀 근력 개선, 전정계 손상과 낙상 위험, 그리고 신체 인지 복합 훈련의 인지 개선 효과는 다음의 연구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목의 끝범위 회전 젖힘은 피하고 통증 없는 중간 범위에서만 천천히 시행하십시오.